이번 문제는 공간 벡터의 문제가 되겠죠. 현재 가를 보게 되면 이렇게 생긴 것은 A 벡터와 B 벡터가 를 지름의 양끝으로 하는 구가 되겠습니다. <laughs> 자, 이렇게 되면 A 벡터와 B 벡터 양끝으로 구가 되는 것이죠. 이제 여기를 우리가 A라고 두고 여기를 이제 B라고 두겠습니다. 이렇게 구가 있다는 것이고요. 나라고 하는 것은 이제 뭐냐면 나라고 하는 건 중심이 A 벡터가 되고 반지름이 또 4인 구가 되는 것이죠. <laughs> 자, 그러면 또 이렇게 생긴 구가 이렇게 있겠습니다. 반지름은 똑같은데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여기에는 이제 공통 부분에 이렇게 원이 생기게 되어 있습니다. 원이 생기게 되어 있는데요. 현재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도 이제 4가 되는 거죠. 4가 되는 거니까 이 절반의 길이는 이제 2가 되겠고요. 반지름은 이제 이렇게 4가 되죠. 그럼 이제 이 겹쳐져 있는 원의 반지름은 이제 이게 2루트 3 되겠죠. 그럼 이제 우리가 구하는 것은 이 원의 이제 둘레 길이를 구하는 거니까 2파이 R이죠. 2파이 R이 되는 거니까 2파이 곱하기 2루트 3이 돼가지고 정답은 4루트 3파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정답은 5번 되겠습니다.